어이없어.
아, 잘한다.
그쵸?
더 돌려, 더 핸들을. 자, 여기서부터 스톱! 스톱! 또,
<laughs>
또, 여기 대이잖아.
그렇게 작은 차가 어딨냐고. <laughs> 아니, 처음부터 이 좁은 길을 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?
주차장 그렇게 돼 있다고.
그런 주차장 안 갑니다.
더 나가야지, 더 나가야지, 더 나가야지. 이걸 엿도 하지 말고 앞으로 더 나가, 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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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나가. 그래가 이 대가리 이렇게 돼야지.
잘 보인다, 박스.
데인다, 데여. 데인다고.
그럼 살짝 뒤로 가서.
이래가지고 돌아가지고 어떻게 되겠어? 저쪽 더 가야지.
앞으로? 앞으로?
그래갖고는 안 되지. 저게 돌아가겠냐고, 저 뒤에가. 앞으로 더 나가야 될 거 아니야, 앞으로. 앞으로 더 나가야 될 거 아니야. 더 나가가지고, 더 나가지고 돌려, 더 나가지고 대가리를.
뭘 어디까지 나가라는 거야?
됐어. 저 꽁지가 아이.
아니, 이 박스가 차라며. 그러면 중앙에 박스가 있을 거 아니야.
그러니까 왔다가 이제 돌려야지. 여기서부터는 핸들 돌려야지.
그렇게 작은 차가 어딨어?
자, 여기서부터 스톱! 스톱! 너무 빨랐잖아, 너. 뭐, 빨리.
그렇게 작은 차가 어딨냐고. <laughs>
진짜 너무 핸들 반대로 돌려. 이게 대이기 때문에. 그래. 이걸 완전히 빠져나온다 돌려야지, 진짜. 그러니까 너 가지 말고 빠져나왔잖아. 너 여기 대이잖아. 그럼 어떻게 해야 돼, 이거 대이면? 그렇지. 글로 가다가 완전히 빠져나왔다 돌려야지, 진짜. 그렇지.
휠 긁어먹기 딱 좋겠구만.
자, 이렇게 돼가 이제 돌아가. 그럼 어떻게 저 뒤에가 대이지. 그럼 어떻게 앞으로 넘어가면 대이잖아.
앞으로 가야지. 천천히 가야지.
됐어. 됐다 또. 이거 박아서 벌써.
뭘 박어?
너 앞으로. 또 봐도 또 대였잖아. 너 두 번 박았어 벌써.
박았다는 말을 자제해줄래?
또
<laughs>
무슨 한편 그만은 무슨 저런다.
아니, 처음부터 이 좁은 길을 하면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?
주차장에 그렇게 돼 있다고.
그런 주차장 안 갑니다. 박스가 너무 작아서 안 보여.
다시 갔다가 다시 와.
하, 나 나가야 되는데.
우니.
아, 오케이. 부딪힐 것 같아.
돌리라고 핸들. 핸들 돌리라고. 더 됐어. 여기 딱 여기가 받치잖아. 이 줄이 넘어왔잖아. 이 줄이. 이 차가 이리 있다고 줄이.
아까는 더 넘어가라며.
그거는 차가 없어서 돌려봐.
어이없어.
아, 잘한다. 더 돌려 더 핸들을.
그쵸?
이거 대를 가고.
어? 진짜.
됐어. 앞으로 더. 아니, 핸들 돌리라. 더 돌아가.
어디로 돌아가라는 말이야?
핸들 더 돌, 일로 돌리라고.
앞으로 가라고? 부딪힐 것 같은데?
앞으로 가면 뭐, 주차를 뭐 하는데. 또 여기 대이잖아. 그렇지. 똑바로 가봐. 그러니까 여기 완전히 돌아 나오잖아 이게. 이렇게 완전히 빠져나와서 돌리라고 핸들을.
너 대이잖아. 핸들 돌지 마. 그대로 나와.
이미 돌렸는데?
그대로 나와. 그대로 나와. 또.
<laughs> 봤다.
또. 내려봐, 핸들. 지금 내려봐라. 됐어.
우니.
어, 진짜 멍한데, 저거 진짜. 일직선. 됐어. 이때 어떻게 돼서 두서. 그때 그대로 들어가야 돼. 다시 해봐, 계속.
나 나가야 돼, 이제.
다시 해봐.
아, 못한다고. 나 나가야 된다고.